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 전투 지역이 개방되었습니다.
저리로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온도는 백팔십이 도. 준비 끝났어요. 윌슨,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저리로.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타겟 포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머리를 하늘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저리로. 윌슨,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저리로. 윌슨, 저리로.
놓치지 않습니다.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예요. 포근해. 도와주세요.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줄 알더라고.
도와주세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 후 오메가가 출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저리로.
더블 킬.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적을 제압했습니다.
윌슨,
오메가가 출현했습니다.
두렵진 않을 거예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렵진 않을 거예요. 도와주세요.
제압되었습니다.
쫓아오지 말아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도와주세요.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윌슨, 저리로. 좀 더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윌슨, 저리로.
더블 킬.
도와주세요. 윌슨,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윌슨, 저리로.
목표 확인.
도와주세요. 윌슨, 저리로. 윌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킬.
윌슨, 저리.
제압되었습니다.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목표 확인.
윌슨, 저리로. 윌슨, 저리로.
더블 L입니다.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윌슨, 저리로. 도와주세요.
타겟.
윌슨,
잠시 후 엄마가 출현합니다.
음, 백팔십 도. 준비 끝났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더블 킬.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감마가 출현했습니다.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습니다.
참지 않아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더블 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일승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적을 제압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팔이 뻐근해요. 일승 저리로.
지워야
감싸주세요. 일승
적을 제압했습니다.
도와주세요. 일승 저리로.
놓치지 않습니다.
일승 저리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목표 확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더블 킬.
일승 저리로. 일승 저리로. 도와주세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일승 저리로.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팔이 뻐근.
더블 킬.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일승 저리로.
쫓아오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 않을 거예요. 도와주세요.
보고 싶지 않아.